구독과 좋아요.
디지털 교과서로 배우는 오 학년 사회. 오늘은 우리나라 기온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우리나라의 계절별, 지역별 기온의 차이를 살펴봅니다. 기온에 따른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살펴봅니다.
오늘은 계절별, 지역별 기온 차이, 그리고 기온에 따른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중요한 건 계절별, 지역별, 그리고 기온입니다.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의 성취 기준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의 성취 기준은 먼저 우리나라의 기후 환경 및 지형 환경에서 나타나는 특성을 탐구한다인데, 중요한 건 기후 환경입니다. 지형 환경은 다음 시간에 배울 거예요. 여러분들은 우리나라의 기후 환경 특성의 사례를 분석하여 설명할 수 있다. 특히 이 사례에서도 계절별, 지형별, 그리고 기온의 특성에 대해서 각각의 사례를 알고 설명하면 됩니다. 지연이와 수혁이는 지난 주말에 다녀온 곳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두 지역의 삼월 모습이 다른 까닭은 무엇일까요?
수혁아, 지난 주말에 뭐 했어?
어, 제주도에 사시는 삼촌 댁에 다녀왔어.
제주도? 춥지 않았니?
아니, 제주도는 별로 춥지 않았어. 그리고 유채꽃이 활짝 피어 있었어.
정말 신기하다. 같은 삼월인데 지역마다 날씨가 다른가 봐.
왜 그렇게 생각했어? 주말에 어디 갔었니?
응, 난 할머니가 사시는 강원도에 다녀왔어.
그곳 날씨는 어땠는데?
강원도는 아직 춥고 눈도 내렸어. 그래서 사람들이 두꺼운 옷을 입고 장갑도 끼고 다녔어.
그랬구나. 네 말대로 어떤 곳은 춥고 어떤 곳은 따뜻한 걸 보니 기온이 다른가 봐. 왜 그런 걸까?
방금 동영상에서 보면 분명히 같은 날에 다른 장소에 갔는데 제주도와 강원도의 모습은 완전히 달랐죠. 왜 그럴까요?
한지쌤.
지연이는 같은 계절이어도 지역에 따라 기온이 어떻게 다른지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일월과 팔월 평균 기온을 나타낸 등온, 기후도의 등온선을 살펴보면서 우리나라 기온의 특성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여기서 일월과 팔월인 이유는 일월은 겨울을 나타내는 가장 대표적인 개월, 달이고 팔월은 여름을 나타내는 가장 대표적인 달이기 때문입니다. 겨울과 여름을 비교하는 이유는 가장 그 차이를 명확하게 알 수 있기 때문이죠. 밑에 나오는 기후도를 보면서 한번 우리나라의 기온의 특징을 살펴봅시다. 먼저 첫 번째 지도는요, 우리나라 팔월의 평균, 우리나라 일월의 평균 기온이고요. 두 번째 그림은 우리나라 팔월의 평균 기온입니다. 일단 그림에서 가장 쉽게 알 수 있는 것은 색깔이 다르죠. 일월의 지도는 대부분 파란색이고 팔월의 지도는 대부분 빨간색입니다. 그렇다면 북쪽으로 갈수록 평균 기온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알아봅시다. 북쪽으로 갈수록이라는 것은 아래에서 위로 점점 올라간다는 것이죠. 그럴 때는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남쪽에서 북쪽으로 점점 올라갈수록 색깔이 파란색으로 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색깔이 파란색으로 변한다는 것은 기온이 낮다는 것이니까 남쪽에서 북쪽으로 올라갈수록 점점 기온이 낮아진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우리나라 팔월의 평균 기온, 남쪽으로 갈수록 팔월의 평균 기온이 어떻게 변하는지 살펴봅시다. 남쪽으로 내려간다는 것은 북 위에서 아래로 내려온다는 것입니다. 한번 살펴볼까요? 북쪽에서 남쪽으로 내려올수록 점점 색깔이 진해지면서 빨간색에 가까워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북에서 남으로 내려오면서 기온이 점점 올라가는 것이지요. 두 지도를 한번 함께 보면 어, 남쪽이 좀 더 따뜻하고 북쪽이 좀 더 추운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여기 지도에서 살펴보면 어, 겨울에는 서울은 이 점 사 도, 강릉은 영 점 사 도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동서로 살펴보면 서울보다는 강릉이 온도가 더 높고 서울이 온도가 낮습니다. 그렇다면 서울과 강릉의 평균 기온 차이가 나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지도를 살펴보면 우리나라는 어, 서울보다는 강릉 쪽이 지형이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람이 불 때 어, 겨울에는 북서풍이 부는데 높게 솟은 산맥이 바람을 막아주기 때문에 강릉이 서울보다는 더 따뜻합니다.
춘천과 팔월 평균이 비슷한 곳을 찾아서 눌러보세요. 어, 춘천은 팔월 달에 이십사 점 육 도입니다. 비슷한 곳은 이 빨간색 춘천과 비슷한 선을 따라가는 지역들이 비슷하겠죠. 한번 살펴볼까요? 춘천과 비슷한 온도를 가진 곳은 평양, 해주, 서울, 청주 이 정도를 들 수 있습니다. 한지쌤. 우리나라는 남북으로 길게 뻗어 있어 남쪽 지방과 북쪽 지방의 기온차가 큽니다. 대체로 남으로 갈수록 기온이 높아져 따뜻하고 밑으로 갈수록 따뜻했죠? 북쪽으로 갈수록 기온이 낮아져 더 춥습니다. 겨울에는 북쪽이 더 춥고 여름에는 북쪽이 더 시원했습니다. 동쪽과 서쪽 간에도 기온 차이가 나는데요. 차가운 북서풍을 막아주는 이 부분은 중요한 내용이니까 하이라이트를 쳐봅시다. 동쪽과 서쪽 지역 간에도 기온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그 이유는 차가운 북서풍을 막아주는 태백산맥과 수심이 깊은 동해의 영향으로 동해안의 겨울 기온이 서해안보다 높은 편입니다. 바다에 접한 지역과 그렇지 않은 지역에도 기온 차이가 있습니다. 대체로 해안 지역이 내륙 지역보다 겨울에 더 따뜻합니다. 이렇게 기온도를 보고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기후의 특징에 대한 동영상을 살펴봅시다.
우리나라 동서방향 지역의 기온의 차이가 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같은 위도상의 서해안과 동해안의 겨울과 여름 기온을 비교해 봅시다. 동해안이 서해안보다 겨울 기온은 높고 여름 기온은 낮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동해에는 동한 해류라는 난류가 흐르고 있습니다. 여름에는 청진까지, 겨울에는 주문진과 울릉도까지 올라옵니다. 그리고 동해는 수심이 삼천 미터 정도로 깊지만 서해는 백 미터도 채 안 되는 얕은 바다죠. 즉, 동해는 서해보다 수심이 깊기 때문에 바닷물의 온도가 여름철에는 서서히 높아지고 겨울철에는 서서히 낮아지는 것입니다. 이외에 태백산맥이 겨울철에 차가운 북서풍을 막아주기 때문에 동해안이 따뜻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같은 위도상의 내륙지방은 어떨까요? 땅과 바다의 비열차 때문에 서해안이나 동해안보다 여름에는 더 덥고 겨울에는 반대로 더 춥습니다.
음, 이렇게 해서 우리나라 기온의 특징에 대한 동영상을 살펴봤고요. 우리나라 기온에 따른 사람들의 생활 모습은 여러분들이 디지털 교과서를 살펴보면서 꼭 살펴보기를 바랍니다.
한지쌤,
지금까지 우리나라의 기온의 특징 그리고 기후의 특징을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조사할 때는 먼저 우리나라를 남과 북으로 볼 때 기온의 특성, 두 번째는 동서로 볼 때 기온의 특성, 세 번째는 해안 지역과 내륙 지방으로 나누었을 때 기온의 특성을 여러분들이 생각해보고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한지쌤.
그렇다면 마무리 문제를 풀면서 오늘 시간을 정리하겠습니다. 빈칸에 알맞은 말을 써보세요. 기온에서, 지도에서 기온이 같은 곳을 연결한 선을 무엇이라고 하죠? 그것은 등온선이라고 합니다. 네. 다음 문제. 기후도를 보고 알맞은 말을 선택하세요. 어, 우리나라의 기후도를 봤을 때 북쪽으로 갈수록 일월 평균 기온은 점점점 위로 올라갈수록 평균 기온은 낮아지죠. 남쪽으로 갈수록 팔월 평균 기온은 대체로 색깔이 점점 진해지니까 높아집니다. 세 번째 문제. 다음 중 기온에 따른 우리나라 사람들의 생활 모습과 관련이 적은 것은 무엇일까요? 모시옷은 여름에 입는 옷이고요. 대청마루도 겨울에 시원하라고 입는 것입니다. 온돌은 겨울에 따뜻하게 지내기 위해서 입는 것이고요. 터도둠집은 비가 오는 강수량 때문에 짓는 집이니까 기온과 관련된 것보다는 강수량과 관계가 있다고 생각할 수 있고요. 남쪽 지방과 김, 북쪽 지방의 김치는 어, 지바, 지역에 따라서 김장하는 방법의 차이가 온도의 차이 때문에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사 번입니다. 네. 여기까지 어, 우리나라 기온의 특성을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우리나라 기온의 특성을 여러분의 방법으로 정리해보고 과제방에 제출해봅시다.
구독과 좋아요.
한지 쌤.